오늘은 아침부터 부지런히 약 153km를 이동하였습니다. 가는 길은 산길이 포함되었을 뿐 아니라 중간에 있는 작은 소도시들이 멈출 만큼 매력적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와, 경치가 엄청나게 좋습니다.
가자.
그래, 가자.
이렇게 열심히 달려 표류한 오늘의 장소는 타이코다니 이나리 신사입니다. 주차는 고민할 것 없이 신사 참배객을 위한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자, 쓰와노 너무 유명한 신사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좀 중국 느낌이 난다. 근데 빨개가 너무 빨개서 그런가?
어, 색깔 자체가. 그래. 맞아.
우리 앞에 이렇게 입장 전에 손 씻는 곳이 있고, 자, 이름이 하도 길어가지고 신사 위에서 내려다보면 산이 아주 어제 거기만큼 두꺼운데 저거.
그래.
오른쪽으로 가면
응.
수십 개의 도리가 저기 조금 보이지?
아, 아. 지금 문 잠가놨네.
아니야, 이쪽으로 갈 수 있어. 자, 요렇게 마을 풍경이 이렇게 보이고, 도리를 통해서 올라오는 사람들은 이 길을 통해서 올라오는 거지. 자, 도리가 이렇게 수십 개가 있는 곳의 시작점. 거미줄 조심해, 거미줄. 사람이 많이 다니진 않는다는 거야. 사진 찍고 싶을 때마다 멈춰 말해.
어. 야, 그냥 이거는 기록에만 좀 남기는 거야. 나 죽인다.
그렇지. 와, 엄청나구만.
어, 내려간다.
응, 가자.
야, 이 돌이,
엄청난데 도리가?
이 기부를 이만큼 한다는 소리야, 이거.
그래, 여기 다 옆에 이게 그거잖아.
어.
공원한 사람들. 아니, 근데 뭐 그렇게 안 높네.
그래, 이래 된 거는 옛날 거. 새로 세운 게 아니고.
그래. 응. 아, 저 아래까지 계속 있나?
응.
끝난 줄 알았지?
응?
또 있다 여기.
뭐야? 또 있어.
엄청나다. 왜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거지?
응.
꺾어가지고 보여?
어.
저 이렇게 꺾어서 여기 아래까지 있어. 봐봐. 저 아래까지 있네. 끝까지 못 내려가겠구만.
그래.
너무 많다 진짜.
응. 이게 왜 도리이를 이렇게 많이 써놨을까?
저거 하는 대신에 저기부터네 저기.
아, 저기 앞에.
응.
아유, 저기가 얼마 안 되네, 했기 때문에. 뭘 얼마 안 돼.
시작점은 이렇게 생겼어요. 여기서 찍어야 돼, 여기서. 그래야 저 위에 신사 사다리까지 다 보이지. 쭉 요런 풍경이 펼쳐지고 요런 또 작은 신사가 있어요. 입구를 되게 예쁘게 꾸며놓은 신사네.
진짜 너무 너구리 있다. 배를 많이 만졌나. 너구리 들어가 봐라.
저 어떻게 만져 저거?
모르겠어.
<laughs>
이거 봐라, 이거.
이거 작다. 방금 풀었다. 이게 사람 오니까 이거 밥 주는 줄 알고.
몰려든다. 어.
시작.
<laughs>
어느 층에 올라갈지 모르겠다.
아직 시작도 안 했어.
힘들면 사탕 공급이 가능하다.
아직 그 정도는 아니야.
에? 이거 잠시 쉬어 여기서. 현판이 없어. 양옆으로 여우는 있는데.
여기가 너무 많이 해놨지. 아까 그 밑에 그 그림이 있었잖아. 전설이 있나 보다.
또 여기 말레이시아 같아. 이렇게 내려오는 올라오는 길도 있고.
낙거황. 이거 점깨다, 점깨. 응?
그래. 사람 있으면 센스인가 보네. 어? 뭐야?
이렇게 안에 그 기름 그 복을 해놨나봐. 얘들은 그냥 복 물고 있는 거. 양옆에 여우가 있고 가운데에도 여우가 있어. 그러니까. 인사하고 저 안에도 양옆에 여우가 있네.
어느 정도 신사를 다 둘러봤기에 쓰와노 마을 전경을 보기 위해 다시 가장 안쪽으로 왔습니다.
자, 신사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모습의 마을입니다. 아, 구름이 껴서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것 같고, 이렇게 주차장을 쭉 지나 신사가 이렇게 있습니다.
다 둘러보고 나니 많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. 쭉 늘어선 도리이가 정말 많기는 했지만 일본에는 이와 비슷한 신사들이 꽤나 있기 때문입니다. 차가 없다면 찾아오기 힘든 곳이기에 제 영상으로 여행을 대체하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네요. 그리고 이곳에 오면 바로 옆에 쓰와노성도 많이 가는데 성터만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는 가지 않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였습니다. 참! 타이코다니 이나리 신사 주차장 입구 쪽으로는 꽤나 큰 도리이가 있습니다. 크기만큼이나 큰 축복을 줄 것이라는 기대를 갖고 영상으로도 남겨보았네요. 여러분들에게도 축복을 빌어봅니다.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의 설렘이 내일까지.